점 보고 있습니다.
네.
기대 좀 많이 해도 되나요?
하지 마.
네. 사주 먼저 제공해 드릴게요.
응.
천구백구십일 년 유월 십육 일 남자입니다.
서른둘? 틀려도 상관없지 뭐.
네.
어떻게. 근데 이 친구를 얘기하는데 노랫소리뿐이 안 들려.
어. <laughs> 네.
노랫소리가 들리는데, 어, 노랫소리. 근데 왜 이 친구 옆에서 또 같이 그런 걸 하는 게 보이지? 그러니까 활동은 이 친구가 혼자 하는 것 같은데, 어?
네.
근데 같은, 이게 뭐지? 이게 그룹은 아니야.
네.
그룹은 아닌데 같이 막 이렇게 노래를 막 주거니 받거니 한다 그러지?
네.
막 이런 것도 보여. 노래.
음,
그 친구가 노래 하고 이렇게 노래하는 사람들이 여러 명이 있고, 응?
네.
근데 그게 우리가 그룹이면 그룹이라고 보이거든? 근데 그렇게 보이진 않아. 응. 근데 노래. 노래하는 친구로 보여.
어때요, 이 사람 기운이?
기운?
네.
재밌고 신나는데?
음.
재밌고 신나. 묶여놨던 채증이 열렸대.
<laughs> 어, 이분은 아마 그렇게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모르겠어. 응. 응. 묶였던 채증이 뚫렸대.
네.
어, 묶였던 채증이 뚫리고, 어, 재밌어. 신나. 괜찮은데? 기반도 잡혀있는 사람으로 보이고, 나이는 어리지만, 뭔가 노래 실력으로도 탄탄해 보이고, 이래 보이는데?
네. 네. 네.
근데 제일, 제일 큰 건 노래하는 사람이고, 묶였던 채증이 뚫리는 형국.
올해 어떤가요? 전체적으로 기운이?
음. 지금 이 사람이 그렇게 막, 그렇게 강하게 나온다? 그거보다는, 어, 삼, 사월 달 지나고, 지금도 뭔가 말은 들리긴 하는데, 삼, 사월 달 지나면서부터 이 사람이 이렇게 뭔가 꽃이 피는데?
네.
어, 꽃이 펴.
그래요?
삼, 사월 달 지나면서 또 기운이 더 좋아진다? 그런 소리가 나오는데? 왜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본 사람은 고마움을 안다?
네.
근데 이 친구를 말하는데 그 얘기가 나오네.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본 사람은 고마움을 안다. 이 소리가 나와.
그리고 지금 이렇게 뭔가 왕성한 활동하기 전까지는 많이 힘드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묶였, 그러니까 아까 지금 내가 뭐라 했어? 묶였던 채찍이 뚫린다 그랬어?
네.
음, 그 말이 먼저 나와. 꽉꽉 묶여있던 게 뻥 뚫린 느낌? 하고 열린 느낌? 근데 아직은, 지금은 열렸다 그래도 뭐가 웃고 막 신은 나는데, 웃고 신은 나, 신은 나는데, 아직, 아직 멀었다?
네.
아직 멀었다? 근데 그게 삼, 사월 달 넘어서고, 이제 올, 올, 내년 뭐 가면서 더 좋아진다? 어, 근데 이, 이 양반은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본 사람이다? 이 소리. 누군데 도대체?
가수 임영웅 씨입니다.
아,
<laughs>
또 임영웅 아저씨 그 팬들이 또 난리가 나겠구만. 또. 여태까지 잘 나간데 뭔 소리냐 막 그러고 또 이제 막.
더 이렇게 더 좋아져요.
응, 더 좋아져. 응, 응.
아,
거기서 지금 주춤하지. 안 보이잖아, 지금 잘. 응.
시국 탓인지.
응, 지금 잠깐 멈췄는데 삼, 사월 달 되면서 뭔가 활동한 왕성이 보여. 그 눈물, 아, 어, 그래. 아, 진짜 미치겠다. 아니, 이분은 그래. 그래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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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어, 나도 그렇지만, 나도 욕도 많이 먹어, 요새. 그런 것처럼, 뭐, 이분이야. 공인이니까 뭐, 좋은 소리, 안 좋은 소리 다 듣겠지, 뭐. 네, 잘 될 거야. 아까 할머니 말해준 것처럼 눈물 젖은 빵을 먹어봤기 때문에 또 높이 가면 낮출 줄 알고, 낮추면 높일 줄 알고, 그런, 음. 그러니까 아까 좀 그러잖아. 탄탄하다고. 노래 실력이 탄탄하대.
음.
<laughs> 음, 그래서 좋아질 것 같아. 더 좋아, 더 좋아질 것 같아.
네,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